오늘은 마지막 시간이고요. 공유경제 얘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 듣는 분들 중에 궁금해하시는 분들도 계시고요. 저도 좀 개인적으로 궁금하기도 하고요. 네, 그래서 같이 이야기를 할 텐데, 저도 이번에 여기 같이 수업 들으신 분이 말씀하셔가지고 이렇게 제대로 공부해보기는 저도 처음이에요. 네, 대충 내용은 알고 있었는데 소리가 나가는 걸까요? 아, 맞, 괜찮아요? 괜찮아요. 그래서 공유경제 공부를 하면서 저도 깜짝 놀랐어요. 요즘 많이 들으시죠? 뭐 뉴스나 이런 거 통해서 공유경제 이야기 많이 들으시죠? 근데 이상하게 조금 걱정되는 이야기들이 더 많은 것 같아요. 그죠? 그래서 오해가 좀 있지 않을까라고 하는 걱정도 있고요. 제가 지금 감기가 너무 심해서 목소리가 짱구 같아요. <laughs> 네. 좀만 이해해 주세요. 네. 이 퍼센테이지들이 혹시 보이시나요? 네, 이게 2013년부터 15년까지 미국에서 성인들을 대상으로 해서 공유경제와 관련해서 조사를 한 거예요. 조사를 한 건데 성인들 대상으로 조사를 해보니까 대부분의 미국 성인들이 하는 말이 공유경제로 작동하는 어떠어떠한 재화나 서비스의 상품 가격은 기존 경제보다 86% 정도 훨씬 더 부담이 덜하고 우리에게 좋을 것이다 라고 하는 이미지를 가지고 있다고 나왔대요. 그리고 효율적으로 활용될 것이다 라고 하는데 83% 정도 사람들이 동의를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환경적으로 봤을 때도 공유경제가 훨씬 76%의 사람들이 우리에게 일반 경제 모델보다는 더 유익할 것이다, 유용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해줬고요. 공유경제로 운영을 하면 공동체가 이 정도로 더 결속될 것이다. 공동체가 더 살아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해줬고요. 그 다음에 일반 경제 모델보다 더 재밌을 것이다. 이 모델이 더 재밌게 우리한테 펀한 것들을 줄 것이다 라고 하는 사람들이 63% 정도 되고요. 마지막으로 사람들 간에 혹은 기업 간의 신뢰가 이 정도 증가할 것이다 라고 믿고 있는, 그래서 이 연구 결과를 보면 많은 사람들이 공유경제와 관련해서 긍정적인 연상을 훨씬 많이 하고 있다는 걸 알 수 있었어요. 일반적으로 우리가 기존에 있는 경제 모델보다는 어떤 것들을 우리한테 더 많이 해줄 수 있을 것이고 더 좋은 혜택들이 돌아올 수 있을 것이고, 예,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긍정적으로 판단하고 있더라라는 거를 알 수 있었어요. 마이크 괜찮은가요? 아, 그런가요? 네.
그러면 도대체 공유경제의 정의가 뭔지 한번 살펴봤거든요. 네, 살펴봤더니 이렇게들 정의를 하고 있더라고요. 공유경제는 한번 생산된 재화를 여러 사람이 서로 빌려주고 나누어 사용하는 경제활동 방식이다 라고 하는데, 이렇게 따지면 우리 역사 안에 공유경제라고 하는 활동은 분명히 있었어요. 훨씬 우리 이전에 상업자본주의 이전에 있었던 형식이었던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지금은 많이 이런 것들이 없으니까요. 이렇게 다시 정의를 하고 있고요. 그런데 공유경제라고 하는 게 2000년대 들어서 막 이렇게 이야기가 되고 활성화가 되는 이유들을 보면 그거는 정보통신기술하고 맞물려 있다라고 얘기해요. 정보통신기술이 발전하다 보니까 조금 활용도 낮은 자원들을 개인 간에 서로 대여할 수도 있게 됐고 거래를 할 수도 있게 됐죠. 그래서 소비를 협력적으로 할 수 있게끔 조직하게 된 거예요. 근데 사실 협력적 소비라는 말이 되게 애매한 표현이기는 해요. 이걸 학술적으로 정의하기도 조금 어렵기도 하고요. 왜냐하면 소비는 개인적으로 일어난다고 우리가 배웠고, 그리고 소비를 개인적으로 분절시키고 개인한테 나누어 주는 것이 경제적 측면에서 본다면 훨씬 낫거든요. 전부 다 개인이 소비를 해야 돼요. 차도 개인이 다 사야 돼요. 그래서 4인 가족이다 그러면 집에 4대가 있어야 자동차를 파는 입장에선 좋은 거예요. 그런데 그렇게 생각 안 하고 우리가 그냥 활용도 면에서만 본다면 집에 한 대만 있어도 되잖아요. 그죠? 네. 그런 협력적 소비를 가능하게 했다라고 얘기를 하고요. 당연히 협력적 소비가 가능하기 때문에 자원 활용의 효율성도 높아지겠죠. 공유경제는. 근데 공유경제는 이 P2P라고 하는 플랫폼이 없이는 좀 설명하기가 힘들어요. 네. 요 내용은 다시 설명을 드릴 텐데요. 다양한 P2P 플랫폼이 등장하면서 어떻게 하면 이 공유경제를 훨씬 확장적으로 사용할 수 있을까라는 논의도 가능해졌고, 그리고 구현도 가능해진 거죠. 공유경제를 아주 긍정적으로 보시는 분들은 이 공유경제를 통해서 지금의 문제들이라고 할 수 있는 저성장 문제, 혹은 어떤 대륙에서의 인구 증가 문제, 그리고 도시와 자원 고갈, 그리고 지구온난화 이런 문제들을 전부 다 조금 포섭해서 해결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얘기하는 아주 긍정적인 측면만 보는 그런 분들도 계세요. 그런 걸 아마 기대하시니까 이런 형태의 공유경제를 다들 노력해 보려고 하는 거겠죠. 혹시 여기 계신 분들도 이런 형태의 어떤 것들을 지금 혹시 하고 계신 분들 계시나요? 이 공간도 그런 공간인가요? 그죠? 사람 ING가 굉장히 많은 이걸 뭐라고 그러지? 시설이라고 해야 되나요? 이런 것들을 장비를 가지고 계시고, 네. 이거를 개인들이 대여하시나요? 대여는 아닌가요? 아, 그래요? 그러면 그냥 네.
사용료를 내시나요? 사용할 때? 그러니까 금전적 보상은 아니지만 어찌됐든 간에 리워드가 있는 거네요. 그죠? 이거는 공유경제보다 더 나아간 경제인데요. 그러면. <laughs>
저희는 무료로 하는 곳이 아니고 회원들한테 다른 거를 회원들의 그런 뭐라고 할까 애정이 생기잖아요, 저희 공동체에.
네. 네네. 네. 네. 네네네.
그럼 저희 같은 경우는 영상을 많이 봐주고 그러면 사실 유튜브 수익으로 유입이 되는 거거든요.
네네. 아, 네네네.
그럼 이분들이 열심히 봐주기도 하고 광고도 해주고 좋아요도 눌러주고 그게 개인들 개인한테는 얼마큼의 뭐 어려움이 있는지 모르겠지만 저희가 봤을 때는 엄청나게 큰 도움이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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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이거는 회비보다 훨씬 더 큰 거예요.
어. 아, 그래요?
근데 아직까지 우리 회원들도 그렇고 개념이 이거는 자기들이 우리한테 지불하는 거라고 생각을 안 해.
네.
그런 게 되게 많은 것 같아요.
어.
사실은 엄청나게 지불하는 건데 그게.
아.
그러니까 여기는 무료가 아니에요.
음.
저희 공간은 다 지불하고 있는 거야.
음.
근데 본인들이 지불하면서도 지불하는지 몰라.
음. 그러면 대표님 굉장히 엄청나게 고도화되고 세련된 경제 모델을 가지고 계신 거예요. 비즈니스 모델을.
대단한 사람이죠. 대단한 사람이죠. 그치? 지능적인. 사실은 이게 엄청나게. 그래서
혹시 정말로 이거를 구상하셔서 이렇게 하신 건가요? 비즈니스 모델을 구상하셔서.
아니 하면서 생각을 한 거죠. 근데 이런 회원들이 저는 한 200명 정도 생기잖아요.
아,
그러면 저는 엄청나게 돈 많이 벌 것 같아요.
네, 그쵸. 그럼요, 그럼요.
네.
굉장히 <laughs> 어렵지만 구축가, 그러니까 근데 이거는 누가 따라하기 쉽지는 않은 모델인 것 같아요. 모방은 잘 안 되는 모델이죠.
마이크는 내려놓겠습니다.
<laughs> 네, 알겠습니다. 네, 네, 사람, 아, 네, 사람 ING라고 하는 남들이 쉽게 모방할 수 있는 게 더 좋아요. 그런데 사람아이앤지 모델은 쉽게 모방할 수 있는 모델이 아닌 것 같아요. 워낙 인적 자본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대부분의 평가할 수 있는 가치들이 정량적인 것보다 정성적인 게 훨씬 많은 거거든요. 이런 경우가 이제, 예, 쉽게 따라할 수 없는. 예, 그래서 이런 걸 우리가 독보적이다 이렇게 얘기하죠. 네. 대표님은 의도와 다르게 아주 독보적인 비즈니스 모델을 가지고 있는 게 됩니다. 놀라운데요. 그러니까 공부해도 소용없어요, 사람이. 전 못 만들거든요, 이런 거. 예, 근데 훌륭하십니다. 그래서 공유경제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어떤 학자는 공유라고 하는 sharing이라고 하는 단어 있잖아요. 이것만 가지고도 30분은 얘기하더라고요. 예, 워낙 쉐어한다라는 개념이 이야기할 게 많아요. 그리고 공유경제에서 이게 비즈니스 모델로만 나가면 전혀 문제가 안 되는데요. 공유경제가 잘못해서, 잘못했다는 표현은 정확하지 않고요. 만약에 이게 이상촌 운동으로 넘어가면 공유해야 될 것들이 재화나 서비스에만 국한되지 않게 돼요. 네, 그러면 아주 위험한 그런 이상촌 운동이 될 수도 있고요. 정말 우리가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한 해피한 공유 모델이 나올 수도 있고요. 네, 예전에 누가 말했던 그런 유토피아가 도래할 수도 있고요. 네.
아, 첫 시간에 얘기했던 네, 그런 것도 공유경제 모델. 그것도 공유경제 모델이라고 말할 수 있어요. 예. 그런데 흉내내기 힘들죠. 그런 것도. 예, 매우 힘들어요. 그럼요. 독보적이에요. 역사에서 한 번밖에 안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예. 있기는 한데 독보적인 것들. 네. 그런 거를 권장하기는 힘들죠. 그죠? 네. <laughs> 네.